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동경아재입니다. 이렇게 마스크 벗고 집에서 이렇게 촬영하는 게 되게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. 오늘은 원래 업장을 가려다가 제가 요즘 장사를 시작했기 때문에 시간이 좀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집에서 이렇게 영상을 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일단은 그 오늘 할 이야기는 구독자 이제 이천 명이 다 돼가죠. 천구백 한 열 분 정도 되는데 수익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그렇게 제 수익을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죠. 자, 지금 천구백이십 분 정도 되네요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원래는 빠친구 채널이 아닌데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파친구 채널이 된 것 같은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일단은 여기 동영상 관리를 가서 지금까지 수익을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회수는 괜찮게 나오는 것 같아요. 대부분 한 이천, 삼천 그 정도 나오는 것 같고, 그리고 일단 보시면은 분석을 들어가 볼게요. 일단 분석해 보시면은 일단 조회수, 일단은 이거는 시간 좀 지나서 지금 한 달 조금 더 넘었죠. 구십 일로 이렇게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수익이 처음 나기 시작한 게 아마 이때부터죠. 이월 이십사일 이날부터 제가 이제 천 분 넘어서 수익이 이제 발생하기 시작했는데, 그때 이렇게 뭐 천오백 엔, 천육백 엔, 뭐 육천 엔, 육천 엔 이 부분은 이제 제가 실시간 라이브 할 때 이제 도움을 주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이렇게 조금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쭉 해가지고 지금 한 달 조금 넘었죠? 오늘이 한 달하고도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은데, 수익이 지금까지 총 수익이 구만 이천 엔 정도 되네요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이게 근데 수익이 삼월이라서 조금 세게 나온 것 같기도 해요. 삼월 달에 이제 연말정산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연말에 이제 예산을 다들 이제 정하잖아요. 광고 회사라든지 다른 어떤 회사라든지. 그래가지고 그 남은 예산을 다 써야 다음 연도 예산도 이제 좀 더 높게 책정이 되거나 아니면 그 정도 위치까지 되기 때문에 마지막 삼월에는 이제 광고를 많이 넣는다고 하더라고요. 뭐 건축업도 마찬가지죠. 요즘 길 가다 보면은 삼월 달에 보면은 이제 도로 공사하는 것도 많고, 그 이유가 예산을 다 처리를 하려고 그렇게 아마 일본도 마찬가지거든요. 멀쩡한 땅 파가지고 일단 예산을 다 써야 되니까 그런 것 때문에 삼월 달은 조금 높은 것 같아요.
그리고 제가 언제였죠? 이때부터 제가 거의 매일매일 영상을 하, 하나씩 두 개씩 이렇게 거의 매일 올리려고 제가 했었는데, 그때 이렇게 노출시켜주는 게 처음에는 아무것도 안 했을 때는 진짜 천오백 하루에 천구백, 이천 건 이 정도였는데, 이때부터 이제 매일 제가 열받아가지고 왜 이렇게 안 되나 해서 열받아가지고 매일매일 영상을 올리고 이렇게 했었거든요. 여기 보시면 두 개 올라갈 때도 있고 네 개 올라갈 때도 있고 세 개 올라갈 때도 있고 이런 식으로 막 거의 웬만하면 하루에 하나씩 올리려고 해서 했을 때 그때부터 이제 점점 점점 이렇게 노출을 많이 시켜주더라고요. 그러다가 이때가 피크였죠. 이때가 하루에 이십이만 건에서 이십이만 건 정도 이렇게 노출을 많이 시켜주더라고요. 유튜브에서 많이 밀어줬죠. 이때 구독자분들이 많이 늘었어요, 확실히. 그리고 나서부터 점점점 내려가가지고 요즘에는 이제 하루에 한 삼만 건 그 정도인 것 같은데, 일단 뭐 이런 것 같네요. 유튜브로 먹고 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솔직히 제가 그 낚시 유튜브를 해가지고 어디 바다 가까우면 매일매일 그냥 마일, 매일매일 일 안 하고 낚시만 하고 낚시 이제 실시간만 하고 하면은 충분히 메리트는 있을 것 같은데, 근데 또 제가 본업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까지는 하지는 못하고 그런 것 같네요. 이번 거의 한 달 좀 넘게 만에 구독자가, 구독자분이 한 천육백 분 정도 늘었는데 지금 천구백이십일 분 계시네요. 진짜 열심히 하면은 막 밀어주는 것 같아요, 유튜브에서도. 근데 아직 핀번호를 받지를 못해서 <laughs> 아직 돈을 제가 아직 제 통장에 꽂지는 못했습니다. 자, 보셨죠? 지금 한 구만 엔 정도 된 것 같은데 아직 제가 이걸 받지를 못해서 아직 실감은 안 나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가 뭐 제대로 된 영상이나 지식이나 이런 걸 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게 아니라서 많이 부족한 점도 많은데, 뭐 저보다 더 전문가시죠? <laughs> 많은 경험을 가지시고 더 많은 지식을 가지신 저희 구독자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정말 힘이 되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뭐 지금 시기가 시기이기 때문에 아마 다들 오고 싶어도 일본에 오시지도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좀 아쉽긴 한데, 나중에 기회가 되고 하늘길이 열리면은 이제 다 같이 뭐 만나서 같이 좋은 시간 보낼 수 있는 그런 시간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것도 제 꿈이고요. 그리고 음, 제 영상을 보시고 예전에 그런 추억이나 그런 걸 이제 떠올리시면은 전 그걸로 충분히 만족을 하고요. 뭐 돈을 떠나서 제가 뭐 이걸 본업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, 제 본업은 또 지금 요즘 하고는 있는데 아무래도 시기가 시기니까 좀 그렇긴 한데, 그래도 요즘 오픈한 지 이제 일 년 좀 넘었고, 그리고 이제 다시 제 오픈이죠. 한, 한 달 정도 쉬다가 다시 이제 저번 주부터 일 시작했는데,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손님은 와주니까 그나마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, 또 요즘 또 다시 늘어나고 있어요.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너무너무 도움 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파친코뿐만 아니라 그냥 일본 생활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아마 영상을 제작할 것 같습니다. 이번 주나 다음 주, 이번 주나 다음 주쯤에는 제가 아마 캠프 가는 영상을 찍을 것 같은데 아마 비가 올 것 같아요. <laughs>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그런 영상도 좀 찍고, 그리고 낚시도 제가 좋아하니까 낚시하는 영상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고, 아마 이런저런 파친코뿐만 아니라 이런저런 많은 영상을 좀 만들고 싶네요. <laughs> 아마 올리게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제 구독자 천 명이었죠? 천 명에서 천오백 명 그 사이 이제 수익이 어떻게 나오는지 오늘 한번 공개해 봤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혹시나 유튜브 하시고 싶은 분들은 진짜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, 괜찮은 컨텐츠를 가지고 매일매일 업로드를 하면은 진짜 노출수가 정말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진짜 딱 잘 걸리면은 제 거 보셨죠? 갑자기 막 이십만 건, 이십이만 건 이렇게 홍보를 많이 해주니까 진짜 매일매일 영상 하나씩 올리면은 아무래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모두 모두 다들 이제 힘내시고, 지금 시기도 시기고 너무 힘들긴 한 시기인, 시기인데 다들 힘내시고요. 그리고 다음 영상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업장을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내일도 해야 될 일이 있기 때문에, 자, 그러면 뭐 또 시간이 될 때마다 이렇게 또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좋은 밤 보내십시오. 바이바이. 감사합니다.